아, <laughs> 야, view 좋다. 아, 맞다. 여기 그 역세권이라고 했죠? 좋네요. <laughs> 아, 저 계약할게요. 예, 아버지.
애비야, 나 길을 잃어버렸다.
에? 무슨 말씀이세요? 전철 타러 출발하신 지 20분 넘으신 것 같은데? 그냥 집에서 보이는 대로 거기 큰 건물 보이는 대로만 가시면 되잖아요.
보이면 뭐하냐? 길이 없는데 내가 나이 70에 담이라도 넘으면 되겠냐?
예? 아버지, 거기 계세요. 제가 금방 갈게요. 예, 아버지.
애비야, 나 호구역에 도착했다.
아, 아버지 다행이네요. 지금 막 나가려던 참인데. 그럼 잘 다녀오세요.
애비야, 여기 있으면 뭐하냐? 내후년 개통한단다. 내가 그때까지 살아있으란다. 꼭! 똑한 아들 두고 어딜 가냐, 이 새끼.
네, 안녕하세요. 강신일 팀장입니다. 오늘 상황은 아드님이 곤경에 처하셨네요. 다름 아닌 역과 이동거리 때문에 일어난 일인데요. 보통 많은 부동산 광고에서 도보 몇 분 아니면 몇 미터 이런 표현을 자주 씁니다. 하지만 극히 주관적인 표현이죠. 오늘은 이 과장 광고를 너무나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단 핸드폰 또는 PC만 있으면 해결이 될 텐데요. 먼저 카카오 또는 네이버 지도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두 개 중 저는 네이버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보다 상세하고 직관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핸드폰은 어플이 설치되어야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입주하시는 지번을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 해당 주소나 건물 이름 밑에 출발과 도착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그럼 출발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어플은 바로 도착지를 입력하게끔 되어 있으니까 만약 주변을 이렇게 탐색해서 그 역의 위치를 알고 싶으시면 그 뒤로 가기 버튼을 살짝 한번 눌러주시면 출발지 기준으로 이렇게 다시 또 지도가 표시됩니다. 그 후에 이제 가까운 역을 찾으셨다면 그 가까운 역의 역 출구, 가장 가까운 역 출구를 찾으셔서 터치 또는 왼쪽 마우스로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 출발 도착 버튼이 또 다시 한번 나옵니다. 그럼 여기선 그 역 출구에 대해서 도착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이제 길 안내 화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원하는 건 도보거리죠. PC 화면에서는 좌측 상단에, 어플에서는 주소 입력창 바로 밑에 그림으로도 잘 표시가 되어 있는데 대중교통, 자동차, 도보, 자전거 이렇게 선택사항이 나옵니다. 여기서 도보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보이시죠? 가장 빠른 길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상세 내역에는 어떤 지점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까지도 이렇게 사진과 함께 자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뭐 상황에서 역이 개통이 아직 안 되었다 뭐 이렇게 주인공의 아버님이 얘기하셨는데, 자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런 일이 좀 자주 있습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그 역 정보를 이렇게 쉽게 얻기가 힘들어요. 그 사용하는 횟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좀 더 이제 심화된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 PC상에서만 가능한 지적 편집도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행정구획도 나오고요. 도로와 철도선의 진행 현황, 그러니까 아직 공사 중이라면 공사 중, 아니면 이미 여기 개통이 됐다면 개통이 된 그런 표시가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나와 있고요. 화면상에도 우리가 기다리는 이 GTX 노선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사 중이라고 표기되어 있네요. 거기에 이렇게 필지에 대한 정보, 특히나 뭐 지번 경계나 용도 이런 것들까지, 이 필지의 이 구획은 뭐 개발 제한 구역이라든지 주거지역이라든지 뭐 이런 내용까지 상세하게 또 나와 있고요. 거기다가 국토사업, 그러니까 국토사업 개발을 어떤 식으로 개발하고 있는 지역인지, 어떻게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국토에서 어떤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지역인지, 이런 대단지 내용에 대해서도 색상별로 구분해서 표시해 놓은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사실 너무 많이 알려진 내용이기도 해서 혹시 모르는 분들이 계실까 하는 마음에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다음 영상에는 조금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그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뭐 확실하진 않아도 가려운 곳 최대한 시원하게 긁어드리는 그런 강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think you feel the same, you feel the same, babe. Something in my mind told me that you are the perfect one. I can get you out, I will never leave your side, my love.